우리는 지금 성경 다음으로 꼭 읽어야 될 책이 있다면 바로 성경 바로보기라는 이 책을 가지고 성경을 이해하기 쉽게 여러 가지 중요한 내용들을 이 말씀을 통해서, 여기에 제시된 말씀들을 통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읽어가다 보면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나오는데 그 예언은 두 가지 계통의 나옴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고난받는 종, 또 하나는 영광받는 종입니다. 먼저 고난받는 종의 이야기를 볼까요? 메시아의 초림 시기, 또 메시아의 탄생 장소, 메시아의 처녀 탄생, 다 성경에 예언된 이야기입니다. 메시아가 성령님으로 기름 부음을 받는 것, 메시아가 사람들의 멸시를 받아 배척을 당하고 고난을 겪으며 고통을 아는 것, 이사야 오십삼 장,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나와 있죠. 메시아가 은 삼십 개에 팔리는 것, 또 메시아가 가까운 친구에게 배반당하는 것, 메시아가 제자들에게 버림받는 것, 메시아가 거짓 증인들에 의해서 고소당하는 것, 메시아가 치욕과 침뱉음을 당하는 것, 메시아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 메시아가 십자가에서 희롱을 당하는 것, 메시아가 극심한 고통을 겪는 것, 시편 이십이 편에 나와 있죠. 메시아가 강도와 함께 못 박히는 것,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 그리고 메시아가 부자의 무덤에 매장되는 것, 이사야 오십삼 장 구 절, 이런 이야기들이 메시아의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어, 영광받는 왕으로 예수님을 묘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메시아는 한 의로운 가지가 될 것이라는 예언이 있고, 메시아는 왕국을 갖게 될 것이라는 다니엘서 이 장과 칠 장의 이야기, 또 메시아는 다윗의 왕좌에서 다스릴 것이라는 것, 메시아는 쇠막대기로 철장으로 민족들을 다스릴 것이라는 것, 메시아의 통치는 영광스러울 것이라는 것, 이런 것에 대해서 어, 구약에 예언된 말씀입니다. 그 위에 인용된 것들은 메시아의 오심에 대한 구약 성경의 예언 중에 극히 일부에 지나지 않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구약시대 대언자들이 그리스도의 고난과 영광을 잘 구별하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혼의 구원에 관해서는 너희에게 미칠 은혜에 대하여 대언한 대언자들이 부지런히 조사하고 탐구하되 자기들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께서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 뒤에 있을 영광을 미리 증언해 주실 때 그 영께서 무엇을 혹은 어느 때를 겉으로 드러내 보여주셨는지 탐구하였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구약시대 대언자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러니까 초림, 십자가, 초림과 왕관, 재림 사이에 시간적인 간격, 즉 지금의 교회 시대를 나타내는 기간이 있다는 사실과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오시기 전에 먼저 십자가를 지셔야 함을 잘 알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당시 유대교 지도자들은 그리스도를 배척했던 것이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우리는 십자가 사건 이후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초림 때 성취된 많은 예언들을 쉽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예언의 말씀들을 구분해서 이제 재림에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초림이 매우 중요하긴 하지만 교리적으로 볼 때 이것만이 성경의 핵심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리스도의 초림이 성경의 모든 교리들을 포함하는 원의 중심이 아니라 타원의 두 개의 초점 중 하나라는 겁니다. 물론 그 타원의 다른 초점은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초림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재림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그림을 하나 보십시오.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이라는 선도를 보면 그리스도의 초림은 십자가로 나타나 있고 재림은 왕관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초림과 재림 사이에는 만찬의 상이 있으며 이 상은 어, 뒤로는 십자가를, 앞으로는 왕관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은 지금의 교회 시대를 사이에 두고 서로 분리되어 있지만 그것들은 스스로 완전하지를 못하는 겁니다. 재림은 반드시 초림을 필요로 하고 초림은 재림을 필요로 합니다. 이 두 사건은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히 성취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과정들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초림은 우리의 혼을 구원하기 위함이었고 재림은 우리의 몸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기 전에는 몸의 부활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언의 산봉우리라고 하는 이 선도를 보십시오. 구약시대 대언자들이 초림과 재림을 구분하지 못한 이유를 보여주고 있죠. 이 선도를 잘 보십시오. 대언자들은 그들의 관점에서 예수님의 출생, 십자가의 달림, 성령님의 강림, 그리고 적그리스도, 의의 태양으로서의 그리스도의 오심, 왕국 등을 모두 큰 산의 여러 봉우리로 보았습니다. 멀리서 보면 모두 한 봉우리로 보이죠? 그들은 첫째 봉우리 옆에 서 있는 우리가 현재 보고 있는 것, 즉 이 봉우리들이 두 개의 서로 다른 산에 속해 있으며 교회라는 계곡에 의해서 분리되어 있다는 것을 보지 못했다는 겁니다. 재림에도 두 단계가 있죠. 첫째 단계에서 예수님께서는 지구의 대기권 안으로 비밀리에 오실 것입니다. 이때 교회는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공중으로 들려 올라갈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공중 재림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면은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뒤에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가 그들과 함께 구름들 속으로 채여 올라가. 여기 채여 올라가라는 말이 휴거라는 말입니다. 공중에서 주를 만나리라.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미래에 있을 이 사건을 흔히 휴거라고 부릅니다. 이 신비는 구약시대 대언자들에게는 계시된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재림이 있죠. 둘째 단계에서 그분께서는 공개적으로 땅에까지 내려올 것입니다. 이 땅까지. 스가랴 대언자가 예언하고 십사 장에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실 때에 함께 서 있던 두 사람이 예언한 것처럼 사도행전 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에 나와 있죠. 땅에 내려오셔서 부활하신 뒤 승천하신 장소인 올리브산에 서실 것입니다. 우리는 대개 이것을 지상강림 혹은 현현이라고 부릅니다. 공중휴거와 지상강림 사이의 시간 간격은 하나님께서 감하시지 않는 한 적어도 우리가 칠 년 정도 된다라고 하는 것을 칠십일 회를 통해서도 배웠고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니엘의 칠십일 회 선도를 보십시오. 그리스도께서 공중에 내려오실 때에는 밝은 새벽별이 되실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또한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대언의 말씀이 있는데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속에 떠오를 때까지 너희가 어두운 곳에서 비치는 빛을 대하듯 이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너희에게 좋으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 예수님은 자신이 모습을 완전히 나타내시며 땅에 강림하실 때에는 의로운 태양으로 오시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이미 이루어진 그리스도의 초림이 모두 문자 그대로 이루어졌듯이 그분의 재림에 관한 예언들, 공중에 재림하신다든가 이 땅에 재림하시는 이 예언들도 반드시 문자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초림과 재림은 모두 문자 그대로 해석해야 됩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더디게 오시는 것일까요? 베드로 후서 삼 장 팔 절부터 구 절에 보면은 그러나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 사실에 무지한 자가 되지 말라. 주께서는 자신의 약속에 대해 어떤 사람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까지 더디지 아니하시며 오히려 우리를 향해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모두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모든 사람이, 저와 여러분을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아무도 멸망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러나 이제 때가 되면 그런 날도 끝날 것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분들이 주변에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가족 중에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 중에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분들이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남겨진 이위요 그리고 해야 될 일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재림의 사실과 휴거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책을 꼭 구입하시고 이 책을 꼭 읽어가시며 이 방송 말씀을 꼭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